오늘 건이 날. 할아버지 뽀뽀. 한 번만 뽀뽀해줘. 안녕하세요. 아노라 티비 건이입니다. 찍어 해봐. 안녕하세요. 건이. 그렇지. 오늘 건이 위해서 우리 놀러 나가는 거지. 빠빠이. 이따 만나요. 빠빠이. 찍어. 건이 찍어. 우리 방학 때는 조금 어설프고 계획적이지 않고 해도 일단 방학을 잘 보내고 방학 끝나고 나서 또 바로 그냥 미치게 그냥 공부하는 거예요.
네.
약속.
네.
건우 목소리 왜 안 들리지? 건이도 네. 네.
뭔지 알아?
이렇게 남자들만 있으니까 되게 좋아. 다 해줘. 우리 집 남자들 멋있어. 우리 남편은 텐트만 쳐주고 다시 집으로 가실 거예요. 이야, 가자 얼른. <laughs> 손. 아, 가자. 짜잔. 우리 여기 자주 옵니다. 건이. 형아들 어딨어? 형아 오른쪽 저기 있다. 건이. 우리 신랑이 지금 멋져. 우리 햇빛 맞으면 안 된다고 위험하다고 텐트 치러 왔어요. 우리랑 같이 텐트 치고 바로 갈 거예요. 우리 여자들 아이들이랑 재밌게 놀 거예요. 안녕. 왔어. 우리도 방금 도착했어. 잠깐만. 건이. 건이. 건이 엄마랑 같이 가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아. 건이야, 이쁜 얼굴이 까맣게 타면 안 되잖아. 너 했잖아. 뭐 그죠? 살짝 안 돼.
우리 건이 신났어. 한편 아쉬운 대로 발만 보여드릴게요. <laughs> 시원하다고 발만 담기고 가자고. 결론 저도 들어왔어요. 우리 막둥이랑 놀아주려고 음료수 사다 놓고 이제 실컷 놀아줘야지. 아, 목이 아파가지고 힘들어. 너무 더워. 치킨 될 것 같아. So, 건이 엄마 왔어. 이야, <laughs> 이야. 모자도. 이 햇빛 때문에 안 돼. 오길 잘했네. 오길 잘했어. 오길 잘했어. 중1학년 아주 동생들 괴롭히고 있네. <laughs> 아직 <laughs> 아이.
안 있어야 돼.
이제 땡기면 되는 거예요?
살살 당겨야 돼.
네. 오, 잘한다. 오, 좋아. 오, 좋아. 건이. 아, 잘한다. <laughs> 좋아? 오. 오. <laughs> 괜찮아, 괜찮아. <laughs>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laughs> 오. 누나가 아주 잘 놀아주네. 멋진 누나가 있네. 누나 최고 해봐. <laughs> 아, 이뻐. 그래, 같이 놀아, 그럼. <laughs> 이렇게 타는 것인 건데 우리 건이가 못 탔죠. 얘는 개구리예요, 개구리. 건이 보고 있어봐. 나 목이 너무 아파서 차, 따뜻한 차, 율무차 좀 먹고 올게. 알았어? 입에 물 들어가면 안 돼. 빨리 마시고 올게.
안쪽으로 들어가. 동생들도 들어와야 되니까. 얘들아 들어오세요. <laughs> 배고프지?
와, 맛있겠다.
이게 왜 두 개가 있지?
얘들아 맛있게 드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해야지.
잘 먹겠습니다. 야,
Bir var stakanı.
아, 뜨거. 내 거 지금.
애들 신났어.
그거 하나.
우와. 너 여기 친구 있어. 너 아빠한테 혼나 이제. 너 얘 가만히 있는데 네가 괴롭혀서 여기 친구 있어. 우리 막내가 아주 성격 아주 좋아요. 형아들 누나들 괴롭히고 있어요. <laughs> 막내가 누나들 형아들이랑 놀아주고 있어요. 아! 건이 다 부셔버려. 우! 건이! 건이! 눈빛. 아, 이제 집에 갈까, 건이야? 어? 집에 가자, 이제. 싫어? 안 돼, 이제 집에 가야 돼. 집에 가자. 너 지금 몇 시간 논지 알아? 아. 야, 집에 이제 가자.
맛있네요.
<laughs> 야, 우리 너무 많이 놀았어. 우리 1시 여기 왔거든?
지금 몇 시예요? 지금 3시?
몰라, 이 시간 봐야 돼.
여기 있잖아요.
와, 4시 넘었어.
아, 조금만 있다가 가요.
햇빛 조금 가라앉았으니까 그럼 조금만 더 놀자. 알았어? 튜브가 우리 거 아니었거든요. 주인이 와서 이제 우리 딸도 잡고 있다고 하고 갖고 갔더니 울고 난리예요.
왜요?
아, 우리 거 빵꾸 났어요. 형아들이 아주 무리하게 노는 바람에.
아니야, 미안해. 우리가 미안해.
<laughs> 튜브 없다고 지금 난리야. 건이 잉크. 건이 잉크. 오, 취한 것 같은데. <laughs> 어떡해.
이제 우리 건이 갈 시간 다 됐어요. 이제 우리 정리하고 짐을 쌓아놨어요. 우리 남편이 지금 우리 아빠랑 이쪽으로 오고 있어요. 우리 데리러. 친구는 지금 딸들 샤워시키고 있고, 우리 석진이는 맨날 먹어요. 맨날. 어, 석진아? 오늘 하루 종일 동생들 괴롭히니까 좋았어? 어? 즐거웠어? 됐어. 이가 지금 낮잠도 안 자고 우리 집에서 12시 반에 나왔는데 지금 5시 반. 아주 힘들어. 지금 눈 보세요. 풀렸어요. 건이 빠이빠이. 빠이빠이. 재밌게 놀았어요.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
A few moments later.
짜잔. 제가 키우고 있는 알로에. 얼마 전에 강화도 여행도 다녀오고 오늘도 물놀이 다녀오고 저도 그렇고 우리 아이들도 그렇고 아무리 선크림 발라도 피부가 너무 탔어요. 아이고, 오랜만에 물 하려고 한다. 짠! 우리 귀염둥이 건욱이. <laughs>
어머, 이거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니야. 피부 따가웠지?
네.
저도 감사합니다.
내일 친구들 만날 때 이쁘게 가라고 엄마가 이렇게 관리해 주는 거야. 좀 아까 따갑지 않았어?
네.
다녀와서?
다녀와서 네, 따가웠어.
응.
여러분도 우리처럼 하는 거 똑같이 해보세요. 이거 최고예요.
<laughs>
목할 때 약간 따갑긴 하지만 하면.
아, 네가 피부가 지금 많이 상해서 이거 하니까 따가운 거야. 안에 수분이 들어가고 있어. 건조해지잖아. 그 물이 소독물이라 피부가 상하거든. 굉장히 상해. 사랑해, 우리 아들들.
I love you.